자, 우리 29번. 자, 실생활에서의 활용. 자, 문제 읽어볼게. 자, 총 인구에서 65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20% 이상인 사회를 초고령화 사회라고 한다. 자, 2000년 어느 나라의 총 인구수는, 그치, 총 인구는 1000만이고, 그치, 1000만 명이고, 65세 이상은 50만 명이었다. 자, 총 인구는 매년 전년도보다 0.3%씩 증가하고, 그지? 야, 총 인구는 0.3%씩 증가하고, 65세 인구는 매년 전년도보다 4%씩 증가할 때 처음으로 초고령화 사회가 예측되는 시기는, 자, 그리고 단 해놓고 거기 막 상용로그 값이 막 나와 있지? 그지? 그러면 너희들 부등식을 세운 다음에 뭘 사용할 거야? 로그를 좀 사용하게 될 거야. 그지? 상용 로그를. 자, 우리 얘들아 보자. 우리 그 인구의 비율부터 좀 식을 써줄게. 야, 총 인구가 현재 2000년도에 몇만 명이야? 1000만 명이죠. 그러면 너희들 1000에다가 만이 10의 4제곱이니까 10의 7제곱이야. 근데 얘는 매년 몇 프로씩 증가한대? 0.3%. 그러면 얘들아 100분의 0.1이니까 1000분의지, 그지? 1000분의 3이니까 얼마야? 0, 아이, 쓰자. 그럼 세 번째 자리인가? 맞지? 그지? 이게 1000분의 3이니까 이게 1.003이라고 해줘야 돼. 그지? 근데 이제 몇 년 지난지 모르잖아. 자, 우리 n년 후라고 할게, n년 후. 자, n년 후니까 여기 몇 제곱? n제곱. 자, 요게 총인구야, 총인구. 자, 얘들아, 이거 이해가? 0.3%씩 증가하면 1 플러스 100분의 0.3. 그러면 1.003인데 그게 n년 후면 이거 거듭제곱으로 되는 거야. 오케이? 응. 야, 그 다음 65세 이상 해보자. 야, 50만 명이니까 얼마야? 5 곱하기 10에 5제곱 되죠? 그지? 10만. 그지? 10만이 5제곱이야, 얘들아. 그리고 얘는 4%니까 뭐라고 해야 돼? 1.04에 n제곱이라고 해야 되죠. 자, 얘가 자, 전체, 그지? 몇 프로 이상이야? 20%니까 뭐라고 하면 돼? 0.2 이상. 요거야, 요거. 식이 이거야, 얘들아. <laughs> 뭐 승질 나네요. 그지? 응. 자, 야, 이것도 분수로 바꿔보자. 얘 얼마야? 10분의 2죠? 응. 야, 그러면 요거 다 없애. 여기 이제 몇 제곱 남아? 제곱 남는데 얘도 없애. 그럼 여기 1제곱 남아. 그럼 요 상태가 되겠네. 자, 그 다음 이렇게 곱해볼게. 자, 그러면 5 곱하기 1.04의 n제곱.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곱하면 얘 20. 그 다음 얘도 있죠? 곱하기 1.003의 n제곱. 자, 그러고서 이제 뭐 취해야 되냐면 우리 양변에 로그를 씌워야 돼. 자, 거기 주어진 값들이 다 상용 로그잖아. 그지? 그럼 자, 로그 취한다. 자, 그럼 로그 5. 야, 곱하기는 뭘로 쪼개져? 더하기. 그 다음 거듭제곱은 곱으로 나오겠지? 로그 1.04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로그 20 더하기. 자, 요거는 3 곱하기 로그 1.003이 될 거야. 자, 여기까지 됐니? 자, 근데 로그 5는 이 상태로 못 찾잖아. 거기 로그 5 주어진 거 없지? 그지? 로그 2가 주어졌잖아. 그럼 얘는 뭘로 바꿔? 알고 있지, 얘들아? 2분의 뭐로? 2분의 10으로 바꾸면 돼. 자, 그러면 얘는 뭘로 쪼개지니? 1 마이너스 로그 2가 되겠죠? 자, n 곱하기 로그 1.04. 야, 요거 20은 1 플러스 로그 2지? 오케이? 자, 그 3 곱하기 로그 1.003. 이거야. 어? 아니, 바보 아니야. 이거 3이 아니고 n이잖아. 그지? 잘못 썼구나. 자, 여기까지 됐지? 자, 이제 거기 있는 값들 이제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돼. 얘들아, 싫다. 야, 여기 1은, 야, 1은 어떻게 되냐? 1은 날라가네요. 그지? 응. 야, 이거 넘어가면 2 로그 2야? 그리고 요거 넘어와. 야, 그리고 n으로 묶어. 야, 로그 1.04가 얼마래? 0.017. 자, 빼기. 얘는 주어진 값이 0.0013. 자, 이렇게 되고 크거나 같죠? 자, 그 다음 요거 넘어오면 2 로그 2니까 로그 2에다 2배 하면 0.6020이 되겠네.
야, 봐봐. 이거 소수점. 그래, 동그라미 쓰자. 소수점 4자리. 요것도 소수점 4자리. 요것도 소수점 4자리야. 만배 하면 돼, 만배. 만배 하면 얘는 170대고, 얘는 13대겠죠? 얘는 뭐 돼? 6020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얼마니, 이거? 157? 따라서 얘는 157분의 6020이야. 그러면, 아유, 야, 이거 보자, 이거 풀이. 자, 얘가 38점 뽕뽕이래. 자, 그러면 최소한 이제 몇 년 후야? 39년 후지, 아니, 그러니까 39년이 지난 다음이지? 그러니까 2039 정도 될 거니까. 자, 정답이 몇 번이겠어? 2번이 되겠죠, 그죠? 싫다. 다행인 건 잘 안 나와. 어? 야, 뭐가 더 잘 나오냐면, 거기 166번. 그렇게 식이 세워져 있는 거 있지? 거기다 대입하는 게 좀 더 모의고사에 잘 나오고, 수능에는 잘 안 나오고, 최근에 수능에 나온 적이 없고요. 응? 응. 자, 어쨌든. 자,